안녕하십니까. 산토텃밭 주말농장입니다. 오늘이 3월 2일입니다. 3월 2일 토요일 오후 12시 한 40분 정도 됐습니다. 현재 기온은 영상 한 6도 정도 됩니다. 영상 6도인데 바람이 약간 살살 불어서 약간 쌀쌀합니다. 오늘은 감자 심으러 왔습니다. 감자. 지금 이렇게 이렇게 넓은 밭을, 이렇게 넓은 데를 두 갈래로 이렇게 갈라놨습니다. 아까 두 줄로 심으려고요. 이거는 간단히 했습니다. 근데 원래는 지금 2월 말일경에 심으려고 했는데 그때 계속 비가 와가지고 땅이 너무 축축해서 그때 심으면 감자가 썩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늦췄다가 지금 3월 2일 날 심을 겁니다. 심습니다. 오늘 새벽까지 영하로 떨어졌어요. 영하 4도까지 떨어졌었어요. 근데 지금 오후 되니까 날씨가 많이 풀려서 영상 한 5, 6도 정도 됩니다. 네, 바람이 좀 붑니다. 여기다 감자를 심으려고 지금 밭을 이렇게 두 갈래로 이렇게 갈라놨습니다. 감자는 수미 감자고요. 강원도 저 고냉지 뭐 이거 저 4kg짜리 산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 갈라서 이렇게 다 갈라놨습니다. 갈라가지고 한 열흘 정도 놔뒀어요. 원래는 한 일주일 정도 놔뒀다가 심으려고 했는데 2월 말에 딱 이렇게 시간까지 맞춰놨는데 그렇게 안 돼서 한 열흘 정도 된 것 같아요, 지금. 그리고 감자는 뭐 이렇게 이제 저는 이제 이렇게 뭐 토양살충제나 뭐 붕사 뭐 이런 거 뭐 전혀 그런 건 안 하니까 그냥 여기다가 그냥 땅만 이렇게 파고 그냥 하나씩 이제 심겠습니다. 뭐 심는 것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감자는 이렇게 한 간격을 지금 여기다가 하나를 심어 놨거든요. 제일 끝에다가 이제 한 뭐 파는 것은 좀 깊이 파도 될 것 같아요. 좀 깊이 파 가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좀 깊이 이렇게 좀 파가지고 하나 넣고 그냥 이렇게 덮으면 됩니다. 감자 심는 것은 간단합니다. 뭐 간격은 그냥 호미로 해갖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호미로 해갖고 한 호미 하나 정도, 그 정도. 뭐 간격은 뭐 좁게 심어도 돼요. 상관없어요. 좁게 심든 넓게 심든.
이런 식으로 이제 가지고 하나 넣고, 하나 넣고 이제 흙으로 덮어버립니다. 좀 많이 덮어도 돼요, 감자는. 감자는 지금 뭐 싹이 이렇게 좀 초록색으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조그마하게 났습니다. 예. 그래갖고 여기다가 감자를 지금 4kg 샀는데 좀 남을 것 같아요. 남으면 또 어디 딴 빈밭에다가 심고 그럴 겁니다. 지금 뭐 감자 심는 것은 뭐 대충 뭐 간단합니다. 예, 다 심고 다시 한번 이제 다시 카메라를 정지시켰다가 다 심고 다시 한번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심는 것은 뭐 이렇게 호미 한 자로 해갖고, 이렇게 호미 한 자로 해갖고 여기다가 그냥 계속 이렇게 심으면 됩니다. 이거 나왔네. 이런 식으로. 뭐 감자는 뭐 이렇게 심어도 이렇게 심어야 된다, 이렇게 심어야 된다 그러는데 뭐 그런 것은 별로 이렇게 중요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조금 이렇게 감자가 휘어서 나오고 덜 휘어서 나오고 그런 것 뿐이지 감자는 아무렇지 않습니다. 원래는 좀 일찍 심으려고 했는데 지금 사정상 일찍 못 심었습니다. 일찍이 아니라 지금 3월 초도 뭐 상관없는 거죠. 3월 2일이니까 오늘이. 예, 이런 식으로 호미 한 자로 하고, 좀 감자는 좀 깊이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지렁이들이 추우니까 많이 나와 있네요. 지렁이입니다. 아이고, 겨울에 날씨가 추우니까 힘이 없네요. 몸에 호미를 찍어버렸네. 절반 찍어버렸는가 어쨌는가 아닌 것 같아. 너 들어가 있어. 추우니까. <laughs> 지렁이가 있어요. 지렁이가 많아요. 조금 있으면 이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땅 파가지고, 땅은 뭐 다 뭐냐, 속에가 흙이지 겉에는 다 유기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계속 몇 년 가야 돼요. 그래야 이제 완전히 이제 유기물로 이제 다 덮어질 거예요. 예. 다 심고 다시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잠시.
네, 지금 요 구덩이만 다 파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 이제 감자를 하나씩 넣고 흙으로 덮으면 됩니다. 뭐 감자 심는 것은 뭐 그렇게 어렵거나 뭐 힘들진 않습니다. 그냥 심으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몇 놈을 갖다가 하나씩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저는 이렇게 넣을 것입니다. 이렇게 넣을 겁니다. 지난번에 막 작년에 그냥 아무거나 막 던져놨더만은, 작년에 완전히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놈들이 하는 방식 정식적으로, 이게 정식인지는 몰라도 놈들이 하는 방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돼도 이렇게 된 것이 더 잘 된 건가. 감자는 저 인터넷에서 강원도 그 씨감자 12,000원인가 주고 4kg 샀습니다. 4kg. 근데 이것도 많이 남을 것 같네요. 이거 많이 남아가지고 이거 또 어떻게 할란가 모르겠네요. 이런 식으로 큰 놈만 좀 심어야죠. 남으니까. 이런 식으로. 아따, 이것도 일이다고 허리가 아프네요. 이런 식으로 한 손으로 하려니까 조금 이렇게, 카메라도 좀 흔들리고 좀 더디고 그렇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다 됐어요. 이거 얼마 밭이 쬐깐해 가지고 뭐 한 고랑에 15개씩 15개씩 정도 될 거예요. 15개씩 뭐 30, 60개? 한 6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60개 정도 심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절반 이상 남는데 너무 많이 남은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해야지? 씨가 씨눈이 좋은 놈부터 좀 적더라도 씨눈이 이렇게 많이 난 것부터 심겠습니다. 감자는 그 처음에 사가지고 박스에 그냥 담아놨어요. 한 일주일 전에 사가지고, 그래가지고 놔뒀더만 싹이 조금씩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2분의 1등분 해가지고 한 열흘 정도 놔뒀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피막이 씌워지라고. 잘 보이시려나? 그래가지고 지금 원래 2월 말일에 심는 것이 한 일주일 정도 놔둔 건데 더 놔뒀어요. 한 열흘 정도. 근데 3월, 2월 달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2월 말에 땅이 너무 축축해 갖고 지금도 축축해요, 땅 속은. 야, 절반 이상 남아버리네, 감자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근데 심을 데도 없는데 이제. 자, 이렇게 많이 남았습니다. 절반 이상 남아버리네요. 아이고. 그리고 이제 그래가지고 이제 발로 이렇게 이제 그냥 해버릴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발로 그냥 이렇게, 그냥 흙이 아니라 그냥 유기물이에요, 유기물. 이런 식으로 그냥 덮어버립니다. 그래가지고 자, 조금 이따가 이제 저 연장으로 그냥 한번 이제 이쁘게 골라놔야죠. 이런 식으로 발로 한번 덮고. 예. 해년마다 감자는 안 돼요, 저는. 근데 올해는 한번 정식적으로 해보려고. 너무 흙덩어리가 너무 굵은 놈이 들어가네. 이런 식으로. 네, 이것도 뭐냐, 잘 안 돼도 상관은 없어요. 그냥 심는 거죠. 놈들이 심으니까. 감자 심을 때니까. 좀 깊게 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너무 가깝게 파니까 감자가 나중에 그 감자는 위로 크니까 다 그 감자들이 다 튀어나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깊게 심었습니다. 나중에 흙도 돋아야 되는데 여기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한번 이제 한 번씩 해야죠. 그리고 또 여기도 조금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다 이렇게. 밭은 그냥 여기가 무 심은 데였어요. 무 심은 데. 그래갖고 작년에, 아니 올 겨울에 계속 유기물을 갖다가 이제 부쉈죠. 해년마다 이제 붓는 거니까 저는.
됐습니다. 예, 감자 심었습니다. 뭐 별로 이렇게 시간은 안 걸리네요. 1시간 정도면은 한 60개 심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예, 이제 그래가지고 이놈을 이제 밭을 이제 좋게 이제 이쁘게 만들어야죠. 이렇게 이제 가운데도 흙을 갖다가 다시 옮기고, 이쪽에 팠던 거 흙도 옮기고, 이런 식으로 이제 감자 심은 겁니다. 다 심었습니다. 예, 근데 감자가 좀 남았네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옆에 어디 나눠줄 데도 없고, 지금 말씀하세요. 요 감자 좀 드릴게. 누구든지 댓글로 그냥 말씀하시면은 제가 이놈 택배로 붙여 드릴게요. 그냥 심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 다 했어. 생강치약인가 뭔가 그런 것도 다 했습니다. 소독은 안 했어요. 그냥 저는 소독을 안 하니까, 소독은 안 했으니까 가져가셔갖고 소독하실 분은 소독하시고, 그냥 심어도 되고요. 저 뭐냐, 강원도 씨감자라 괜찮을 겁니다. 예, 감자는 이렇게 다 심었고요. 그리고 밭에 전체적으로 보면은 지금 이게 정량파인데, 정량파가 군데군데 나고 이쪽은 전멸이고 그렇습니다. 예, 정량파가 별로 다 죽은 것 같아요. 그래서 상관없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또 뭐 다른 거 심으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 시금치도 뭐 조금씩 나네요. 이거 한두 번 뜯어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마늘 주화밭이고, 마늘 주화인데 마늘 주화는 잘 크고 있습니다. 내년에는 이제 종자가 마늘, 쪽마늘 그걸로 심는 것이 아니라 통마늘로 심을 것 같아요. 여기도 백양파입니다. 여기는 백양파인데, 포트에 심은 것은 이렇게 짤짤하니 그래도 좀 살아있네요. 이쪽은 아주 괜찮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파릇파릇 좀 잘 살아났습니다. 예, 여기는 마늘하고 백양파하고 같이 있는 데입니다. 마늘도 아주 좋습니다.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저는 추비 같은 거 안 줍니다. 여기도 백양파입니다. 저는 뭐 추비 같은 거 줄 수가 없어요. 어차피 뭐 퇴비 같은 거나 이제 농약을 안 하니까 퇴비 같은 거 그런 거 넣어야 되는데, 퇴비 같은 것도 그냥 넣어놨었어요, 미리. 그러니까 그냥 안 줍니다. 그냥 지금 여기가 쪽파밭인데, 쪽파 지난번에 한번 몇 개 좀 큰 거 뽑아다가 김치 담았어요. 예, 아주 좋습니다. 아주 맛있습니다. 예, 김치 한번 담아갖고 먹고, 예, 지금 또 뿌리 갖다가 또 심어 놨어요. 이렇게 뿌리 심으면은 이렇게 또 나옵니다. 이렇게 잘라 갖고 이게 다 뿌리 심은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한 4월 달쯤 되면은, 그때 되면은 이제 요놈이 이제 정보를 해도 또 한번 뽑아 먹을 수 있으면 뽑아 먹되 이렇게 할 겁니다. 이거 작년에 심은 이게 뭐냐 양배추인데 아직도 한 4개, 3개 정도 살아있네요. 또 한 번씩. 지난번에 2개인가 한번 또 뽑아다가 먹었는데, 예, 여기 완두콩 심은 자리인데, 예, 풀만 크고 있어요. 언젠가는 나오겠죠. 지금 요 대파도 지금 너무 촘촘히 심어져 갖고 조금 앞으로 좀 이제 이렇게 뽑아서 앞으로 좀 옮겨 심을 거예요. 여기는 막 여러 가지 심어 놨는데 뭐 아직은 싹이 안 나겠죠. 한 2, 3일, 3, 4일 밖에 안 됐으니까. 예. 지금 여기 마늘이, 예, 마늘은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마늘도 추비는 안 줘요. 저는 그냥 놔둘 겁니다. 그대로. 풀 같은 것도 많이 나고 있어요. 지금 이게 곰방부리 별꽃이라고 그러죠. 별꽃도 많이 크고 있어요. 그런 풀들은 해는 절대 없어요. 밑으로 크니까. 예, 대충 다 이렇습니다. 이제 감자 심고, 이제 봄 농사는 감자 심고 뭐 오이 같은 거, 예, 오이 같은 거 뭐 이런데, 예, 이런데 오이 참외 이런 거 몇 개 심고 이제, 그리고 이제 봄 농사는 끝이죠. 이제 뭐 우리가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빈밭 조금씩 이제 만들어 가지고, 야, 그리고 심어 갖고 이제 할 겁니다. 여기는 이제 두 줄로, 예, 고추 심을 거예요. 고추. 고추는 한 여기가 한 7, 8개 심을 수 있어요. 한 줄에. 이게 두 줄로 심으니까 한 20개? 한 20개 정도 심을 수 있으려나? 20개 정도 안 심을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청양고추 위주로 많이 심을 거예요. 예, 뭐냐, 다른 고추는, 일반 고추는 그 고춧가루 내야 되는데 그냥 그것까지는 안 하려고요. 예, 대충 이렇습니다. 지금 이제 3월 달에 이제 바쁘실 텐데 전부 다 이제 이렇게 계획들 잘 짜시고 이렇게 많이 심으세요. 아, 저는 이제 또 뭔 일 있으면 이제 촬영해야죠. 이제 뭐 일은 없어요. 이제 다 끝났어요. 예, 그리고 지금 이거 한 절반 이상 남은 것 같아요. 이거 60개밖에 안 심었으니까 이게 한 100개 이상 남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 뭐냐, 저 댓글 남기시면은 제가 택배로 붙여드리겠습니다. 아, 택배비도 무료입니다. 저는 그냥 드립니다. 택배비 해봤자 뭐 3,000원 밖에 안 하는데 뭐 그냥 택배비도 무료로 그냥 다 보내드릴 테니까 연락 주세요. 그냥 심기만 하면 됩니다. 이거 진짜로. 예. 그리고 지금 여기가 지금 퇴비간이라고 지금 유기물을 겁나게 이렇게 지금 쌓아놨어요. 이런 식으로 한번 보여드릴까? 이런 식으로 유기물을 저쪽까지 싹 이렇게 쌓아놨어요. 네. 이제 이렇게 막 썩어갖고 썩는 건가 발효된 건가 뭐 반껍질이에요, 전부 다. 반껍질만 전부 다 이렇게 쌓아놔갖고 이제 이것은 이제 내년에 이제 내년이나 아니면은 또 밭에 뭐냐 뭐 심을 거 있고 밭에 좀 흙이 좀 보이면은 그쪽에다가 그냥 싹 갖다가 부숴버릴 거예요. 그냥 삽으로 갖다가 하다가 이게 별로 뭐 이렇게 발효가 되든 안 되든 여기도 다 그렇게 했어요. 예, 대충 이렇습니다. 다음에 또 이제 뭐 심거나 아니면은 뭐 밭을 만들거나 뭐 이렇게 뭔 일 있을 때 다시 또 촬영해서 한번 또 촬영해 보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